안녕하세요. 우리 이제 지역별 기출문제로 어, 팔 구급 문제는 앞에 있는 문제와 중복이 되니까, 중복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스스로 하시고, 이제 칠 급 문제 열세 개 십삼 회가 실려져 있는데 최근 것부터 어, 보겠습니다. 맨 뒷것부터. 어, 사백삼십 쪽입니다. 사백삼십 쪽. 어, 칠 급의 경우에는 국가직과 지방직을 비교해보면 어, 지방직이 조금 더 쉬워요. 어, 국가직도 쉬워. 어, 팔 구급보다 쉬운, 예, 집에서 풀어보면, 풀어봤으면, 풀어봤으니까 알겠지만, 일부 한두 문제는, 어, 우리가 배우지 않은 이상한 것, 배웠지만 응용이 안 되는 것들도 있지만, 전반적으로 보면 팔, 구급, 특히 서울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서울시 팔, 구급보다 더 쉽죠? 그런 생각 안 들어? 어. 만약에 이게 더 어렵게 느껴진다면 공부를 제대로 안 한 거고, 예전에 서울시 그 팔, 구급과 칠 급이 같은 날 시험 본 적이 있는데, 물론 당연히 같은 날 봤겠죠. 근데 칠 급도 시험 안 볼 때도 있고 그러는데, 그 문제를 제가 그날 당일날 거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옛날에 공개됐을 때, 뭐 지금도 공개되지만, 어, 근데 칠 급이 더 쉬웠어, 그때도. 음, 팔 급이 더 어렵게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사백삼십 쪽 일 번 볼게요. 진핵세포 내에 존재하는 활면소포체. 이제 이 활면소포체라는 용어가, 어, 개정된 고등교육과정에서는, 어, 매끈면 소포체라고 하죠. 그래서 매끈면 소포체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어, 소포체는 활면소포체와 조면소포체가 있는데, 이렇게 나눌 때 리보솜의 부착 여부에 따라서 리보솜이 붙어 있으면, 어, 조면소포체, 즉 Rough Endoplasmic Reticulum, 그래서 알이알이라고 하고, 고등 수준에서는 거친면 소포체. 그 거친면 소포체의 경우에는 그 폴리펩티드 합성에 따른 그 단백질의 가공, 즉 단백질의 변형에 관여를 하죠. 활면 소포체는, 어, 단백질 변형에 관여할까 안 할까? 이 내용은 일부 교재에 나와 있는데 활면 소포체에서도 단백질의 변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매우 중요한 역할은 아니죠. 그러니까, 어, 삼 번에 다량의 단백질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. 뭐 아주 중요한 역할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, 어, 조면소포체가 단백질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그 가공 과정에. 그래서 삼 번 틀린 내용이고, 그럼 활면소포체는 어, 리보솜이 부착되어 있지 않는데, 어, 우선 지질합성. 그래서, 어, 소장의 상피세포에서 지용성 양분을 흡수하면, 특히 중성지방이 소장에서 최종적으로 분해가 되면 모노글리세리드하고 두 개의 지방산으로 분해가 되죠. 그럼 그 상태로 흡수를 해서 그 융털 상피세포에서 다시 중성지방을 합성하고 콜레스테롤과 섞고 인지질 단백질로 에워싸서 소위 킬로마이크론을 만들어서 이동을 시키죠. 암죽관으로. 그래서 그런 그 소장 융털 상피세포에도 활면소포체가 많고, 특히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을 합성 분비하는 정소난소 그리고 부신피질의 활면소포체가 많겠죠. 또한, 어, 활면소포체는 칼슘 이온을 저장하는데, 근육세포에서 다시 근육이 골격근 수축할 때, 근육 수축할 때 칼슘 이온이 필요한데 근육세포의 활면소포체가 잘 발달되어 있죠. 그래서 일 번 식물세포는 존재하지 않는다. 식물세포에도 칼슘 이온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동물세포와 식물세포를 비교했을 때 동물세포에만 있는 것을 외우셔야 되는데, 편모, 중심체, 중심체는 중심립 두 개가 서로 수직을 이루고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편모, 그리고 간극연접. 반면에 동물세포는 없는데 식물세포에 발달되어 있는 게 세포벽, 엽록체, 액포, 어, 그리고 간극연접과 유사한 기능을 하는 원형질 연락사. 물론 식물세포에 전혀 편모 없는 건 아닙니다. 어, 선태식물과 양치식물의 정세포에는 편모가 있죠. 어, 그리고 식물세포의 리소좀 없죠. 동물세포는 리소좀이 있는데 식물세포는 리소좀이 없다. 그럼 그 리소좀의 기능을 식물세포에서 누가 한다? 액포가 한다. 그래서 일 번 틀린 말이고, 이 번 지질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. 뭐 답만 고를 때는 이런 거 십 초도 안 걸리겠죠. 그래서 이 번이 답이고, 삼 번 아까 얘기했고, 사 번 표면에 리보솜이 존재하는 것은 활면소포체가 아니라 조면소포체. 이 번 문제. 어, 척추동물 중추신경 계통에서 수초를 형성하는 신경교세포는, 신경아교세포는 희소돌기 아교세포. 그럼 말초신경계통에서